안녕하세요, hwantrike입니다. 오랜만에 아주 그냥 제가 Q&A로 돌아왔습니다. Q&A 진짜 오랜만이죠. 제가 Q&A 할 때마다 얘기를 드렸지만, 네, 개인적으로 조금 좋아하는, 네, 그런 콘텐츠였어요. 날로 먹는 그런 느낌이라. <laughs> 어쨌든 Q&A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. 근데 Q&A를 너무 오랜만에 돌아와서 질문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질문 몇 가지 평소에 달렸던 댓글 중에 질문 몇 가지만 추려서 질문을 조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하나가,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시작 자세 대충 잡고 공을 공중에서부터 50cm 정도 띄우게 해서 굴린 다음에 굴린 공을 끝까지 쳐다보지 않고 그냥 돌아오는 이런 게 무례한 행동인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어요. 아이디 지연입니다. 우리가 얘기하는 시작 자세, 어드레스를 대충 이렇게 잡고 걸어가서 공을 한 50cm 위로 띄운 다음에 꽝 떨어졌는데 핀이 맞는 걸 보지 않고 그냥 돌아서 나왔다. 이런 거잖아요. 그쵸? 요거에 대해서 무례한 행동이라고 한다면 또 무례한 행동일 수 있고, 또 아니라면 또 아닐 수도 있는데, 일단은 일반인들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가 되게 많죠. 하우스 공을 들었을 때 내 손가락에 맞지 않아서 쿵 하고 떨어져서, 네, 쿵 하고 떨어져서 좀 창피해서 그냥 돌아오는 경우도 있어서, 제가 그 상황을 정말로 이거를 의도적으로 했는지 의도적이 아닌지가 좀 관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좀 일부러 그랬다면은 좀 무례한 행동이지만, 하우스볼을 좀 쳐서 내 손가락에 맞지 않아서 던졌는데 쾅 하고 너무 높게 올라갔다 쾅 하고 떨어진 게 너무 창피하고 좀 쪽팔려서 그냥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, 요거는 그 상황에서 그 사람이 의도를 했냐 안 했냐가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의도를 했다면 좀 무례할 수 있고요. 의도치 않았다면은 뭐 실수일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 상황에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볼 치는 사람들 경우 동호인이나 공을 좀 어느 정도 친다 이렇게 했는데 그런 행동을 좀 일부러 했다면은 상대방에 대한 좀 무례한 예의가 아닐 수도 있고요. 그냥 장난으로 저희가 이제 좀 이렇게 탁 던졌는데 이거 좀 잘 던져서 스트라이크 좀 나와서 좀 건방지게 핀을 맞지도 않았는데 탁 돌아서서 이런 액션을 취한다거나, 뭐 당연히 스트라이크라는 액션을 취했을 때는 그거는 좀 재치 있게 그냥 장난일 수 있는데, 요거는 조금 그 상황에 의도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.
자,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. 공이 안 돌아오고 쭉 밀려가는 레인에서는 공을 어떻게 쳐야 할까요? 요거 답변을 제가 드린 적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, 강의할 때. 일단은 공이 돌지 않고 쭉 갔을 때는 가장 큰 그림으로는 저희가 밀렸을 때는 스탠스에서 위로 올라가고 돌았을 때는 스탠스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게 보편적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레인이 밀리고 평소보다 돌지 않았을 때는 일단 첫 번째 공 매치를 시키겠죠. 내가 사용하는 것보다 좀 더 강한 볼이나 좀 더 거친 볼, 표면이 까져서 거칠거칠한 볼을 좀 바꿔서 일단 투구를 해보시고요. 그 투구한 공조차도 밀려간다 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스탠스를 좀 조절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평소에 쳤던 것보다 위로 올라가서 내 몸 각도 조금 평소에는 열려있던 거를 어깨 모양도 조금 닫아주면서 좀 똑바로, 밀릴 때는 어쩔 수 없어요. 나가면 무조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쳤던 라인보다도 좀 안쪽으로 공을 놓고 조금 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질문은 제가 오늘 두 가지만 이렇게 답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대결을 하죠. 대결을 하면서 벌칙을 해요. 네, 와사비 CF 꼭 주세요. <laughs> 벌칙을 해요. 그래서 와사비를 꼭 뿌려서 벌칙을 하는데, 요 벌칙 말고 요 영상을 보신다면요, 프로님 이거 말고도 이런 벌칙 했으면 좋겠습니다, 아니면 이런 대결의 구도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점, 그리고 Q&A에 여기 올라가서 오랜만에 올라갔으니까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 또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보고 대결 때 쓸 수 있는 벌칙, 그리고 다음 Q&A 때 쓸 수 있는 이런 질문과 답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랜만에 Q&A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더 멋있는 Q&A와 답변으로 돌아온다는 거를 약속해줘. 이거 아나? 이거 약속해줘. 감독님 알아요 이거? 이거 알면 나이 드는 거야. 이거 아는 사람 손. 이거 아는 사람 약속해줘. 이 노래 아는 순간 우리 7080이다. 7080에서 만나요. hwantrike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